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저희 그란투리스모 네이버 카페 리그 저번에는 이제 리그전은 아니고 간단하게 대회를 한번 열었다면 오늘 드디어 어, 몇 번의 준비 과정을 거쳐서 여러분과 함께 어, <clears throat> 리그전을 어, 하게 됩니다. 네, 잠시만요. 어, 거 대회방인데 들어오지 말란 말이야. 어, 그래서 네이버 카페, 어, 네, 리그 저희 이제 일 라운드에서 총 여덟 라운드 여덟 가지 트랙을 가지고 어, 선수분들이 각자의 어, 팀별로 이렇게 각 자, 자기들만의 차량을 가지고, 네, 차량 회사를 선택해서 자기들만의 차량을 가지고 여덟 번의 서킷을 돌아서 자기 리그 포인트를 통해서 개인과 팀 점수를 합산해서 경쟁을 하는 대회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어, 지금 보시다시피 저희 이번 대회는 총 일곱 팀이 참가를 합니다. 그래서 어, 포르쉐, 에스터마, 포르쉐 팀, 안인찬님, 정태환님, 지금 에스, 오늘 참가하신 분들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요. 포르쉐의 안인찬님, 정태환님, 에스터마틴의 안혜진님, 마승민님, 맥라렌의 구동원, 아, 장대성님, 고동훈님, 쉐보레의 남정길님, 김승열님, 페라리의 이정균님, 김종훈님, 닛산의 강성준님, 김태희님, 비엠더블유의 어, 동준님, 전병규님, 이렇게 어, 총 열네 분, 일곱 팀, 네, 이렇게 참가를 하게 되고요. 각 팀은 어, 지티 쓰리 등급의 차량을 가지고 어, 여덟 번의 라운드를 똑같은 차량으로 참가해 주시게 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예선전 이십 분, 오늘 서킷은, 오늘 일 라운드 서킷은 스즈카 서킷으로 총 스무 개의 커브길이 있는 서킷이에요. 그래서 어, 리얼 서킷인데, 리얼 서킷 중에서도 어, 커브가 굉장히 많고, <clears throat> 그래서 좀 연습이 많이 필요한, 어, 서킷 중에 하나라고 판단이 되고요. 그래서 그 스즈카 서킷을 예선전에서 이십 분 동안 랩 타임을, 어, 타임 랩을 경, 어, 서로 겨뤄서 자기 그리드를 선정한 다음에 그 그리드를 가지고 결승전은, 어, 총 아홉 랩을, 구 랩을 달리는 경주를 시작하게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어, 사실 원래는 스타트를 정지한 상태에서 스타트를 해야 되는데 지금 그리드 선정하는 거에 있어서 살짝 에러가 있어서 저희가 롤링 스타트 룰로 바꿨기 때문에 아마 결승전 시작할 때, 어, 멈춰서 시작하지 않고 경주하다가 이제 시작하는 형태로 달리, 자동차가 달리다가 시작하는 형태로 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시청하는 여러분들이 어? 레이스 경주인데 왜 결승전에서 멈춰서 시작하지 않고, 어, 이렇게 달리다가 시작하나요? 라고 오해를 하실 수도 있는데, 네, 그런 지금 그란투리스모 살짝 버그 때문에 어, 롤링 스타트를 어쩔 수 없이 하게 되는 거니까 그 부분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 대회는 역시나 저희 그란투리스모 네이버 카페에서 주관을 하고요. 네, 제가 떼떼인 제가 이제 중계를 맡게 됐고, 그 다음에 지티기어에서 항상 저희 대회에 후원해 주시고 계시는 지티기어에서 네, 여러가지 홍보와 또 후원을 해주시고 계시니까 여러분 지티기어도 꼭 기억하셨다가 레이싱, 레이싱 물품 살 땐 어디? 네, 지티기어에서 네, 어, 구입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선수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지금 예선전 어, 스즈카 서킷 첫 번째로 달려주시고 계시는 어, 케이지티 코리아라는 아이디를 사용하시고 계시는 어, 잠시만요. 아, 조충근님, 어, K, 케이지티 코리아라는 아이디를 써주시고 계시는 닛산의 조충근, 아, 닛산, 비엠더블유의, 아, 죄송합니다. 네, 비엠더블유의 조충근님 되시겠습니다. 네, 지금, 어, 랩 타임 지금 두, 두 번, 첫 번째 랩은 사실, 어, 의미가 없고요. 두 번째 랩부터 의미가 있으니까 지금 두 번째 랩 이 분 일 초를 달려주시면서, 네, 지금 현재 랩 타임 일 등으로 달려주시고 계십니다. 네. 네, 두 번째로 소개, 소개할 선수는, 어, 에스에스, 아, S 슈프라 팔오라고 불러야겠나요? 네, 에스에스, 어, 유피알 에이 팔오 아이디를 써-, 쓰시고 계시는 쉐보레 김승열 선수입니다. 네. 아, 마침 헤어핀 구간에서 살짝 브레이킹 실수가 있어가지고 지금 밖으로 살짝 빠져나가는 모습을 보실 수 계신데요. 오른쪽 화면에. 네, 그래도 역시나 매너 있게 뒤에 따라오는 차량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으려고, 네, 잠시 멈췄다가 출발하시려고 저렇게 천천히 가지고 계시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야, 역시나 저희 매너 게임을, 매너 게임이, 어, 주 모토인 대회, 그란투리스모 카페 대회에, 어, 역시나, 어, 매너 플레이를 해주고 계시는, 네, S 슈프라 팔오님, 타이, 어, 타인의 모범이 되시고 계십니다. 네. 그래서 두 번째 랩 역시나 이 분 일 초로 아슬아슬하게 케이지티 코리아님과, 어, 조충근님과 아슬아슬하게 아주 조금의 차이로, 어, 이 등을 유지하고 계시는 S슈프라님. 네. 다음 세 번째로 달려주시고 계시는 쿠쿠, 쿠쿠베이비 선수 정태환님이십니다. 네. 포르쉐의 정태환님이십니다. 어, 저도 이제 자주 사용하는 차량이죠. 포르쉐 나인원원. 어, 그란투리스모를 가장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가장 사용하기도 좋고 성능도, 어, 다른 차량에 비교해서 그렇기 때문에 많은 선수들이 사용해주고 계시는 차량이죠. 포르쉐 나인원원. 네. 역시나 우리, 어, 정태환님께서도 이제 포르쉐 팀을 선택하셔서, 어, 포르쉐 나인원원 차량을 가지고 지금 달려주시는 모습 보고 계시고요. 네, 마찬가지로 똑같은 같은 포르쉐 팀인 안인찬님, 네, 아이디 안인찬 공이일육을 쓰시고 계시는 안인찬 선수, 아, 네, 지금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제가 세 번째 대회 중계를 하다 보니까 네, 좀 익숙한 아이디도 보이고 익숙하지 않은 아이디도 보이는데요. 우리 안인찬님께서 어, 매 대회마다 자주 참여해 주셔서 좋은 성적 기록하시고 계시는 선수죠. 더군다나 이번에 안인찬님께서 저희 어, 플레이 해주시는, 어, 참가해주시는 선수분들에게 저희 슈퍼레이스, 이번에 유월, 어, 유월 첫째 주 주말에 열리는 슈퍼레이스, 영암, 영암 실제 서킷에서 열리는 실제 대회예요. 슈퍼레이스. 저희 대한민국에서, 어, 가장 유명한 레이싱 대회 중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티켓을 스무 장이나 후원을 해주셨는데, 어, 지금 방송을 보시고 계신 여러분들도 혹시나 자기가 레이싱 경주에 관심이 있다, 이 차량 엔진, 이 배기음 두두두두두 걸리는 이 소리에 내가 흥분을 느낀다 하시는 분들 요 슈퍼레이스 관심 있게, 어, 보시면서 혹시나 시간 되실 때 가서 봐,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 다음으로 네, 지금 다섯, 다섯 번째로 달리고 계시는 에이비씨 더 제이 선수, 네, 김준호 선수입니다. 잠시만요. 자, 김종호 선수입니다. 네, 아유, 네, 김종호 선수십니다. 네, 에이비씨 더 제이 페라리 차량, 네, 어, 끌고 계시고, 네, 빨간색의 아주 강렬한 색깔의 페라리야. 상징적인 색깔이죠, 페라리에. 보통 노란색 아니면 빨간색 많이 떠올리시는데, 저희가 이제 요번 대회는 livery 없이 차량, 어, 오리지널 그 차량의 색상으로 출전을 하게 돼서, 네, 빨간색의 페라리 차량을 끌고 가시지만 코너 부분에서 속도 조절을 잘 못하셔서 잠시 미끄러지시는 모습 볼 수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그 뒤를 방금 지나가셨던, 네, 피에스알씨에이 공공이 선수, 네, 이정규 선수 마찬가지로 페라리입니다. 김종호 선수와 같은 팀을 이루고 있는 이정규 선수입니다. 페라리 어, 차량으로 어, 레이싱 어, 즐겨주시고 계시고요. 아, 네, 지금 저희 매니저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혹시나 선수 중에서 티켓을 다 받아가지도 못해서 티켓이 남으시면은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어, 티켓을 원하시는 분께 티켓을 나눠드릴 수 있으니까 어, 대회 끝나고도 바로 방송 나가지지 마시고 잠시 기다리면서 방송, 어, 봐, 봐주시면은 혹시나 기회가 생길 수도 있어요. 네. 자, 그 다음 볼 선수는 자, 미스터 정길 선수 볼까요? 네, 남정길 선수입니다. 쉐보레 차량, 어, 노란색의, 어, 쉐보레 차량 끌고 나와주시고 계시고요. 네.
그 다음은 하하 선수, 네, 고동우 선수입니다. 맥라렌 차량 끌고 나와주시고 계시고요. 그 앞에 조칠더블유 지금 보이시는, 어, 조칠알더블유 선수, 장대성 선수와 함께 같이 맥라렌 차량 가지고 서로, 어, 달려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네. 어떻게 보면은 서로 같은 팀이다 보니까 이렇게 같이 달려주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 될 수도 있어요. 뭐 slipstream을 이용해서 자기의 예선 랩 타임을 한 번에 줄여준다든가, 아니면은 다른 차량에, 어, 다른, 다른 팀 선수와 이렇게 옆에 같이 있으면은 되게 신경을 써야 되잖아요. 어, 레이싱 게임은 멘탈 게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이제 자기의 랩 타임이나 경기 기록에 큰 영향을 주는데, 그래도 같은 팀이 있으면은, 어, 좀 안심이 되니까 어떻게 그런 것도 하나의 전략이 될 수 있겠죠. 그런, 그런 전략인지 아닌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네, 두 선수 같이 달려주고 계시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소개드릴 선수는 제트엑스엘 김태희 선수입니다. 닛산 차량 끌고 가지고 계시고요. 네. 아, 채팅창 때문에요. 네, 잠시만요. 제트엑스엘 선수, 제트엑스엘 사공오사 아이디를 쓰시는 김태희 선수 닛산 차량 끌고, 어, 자기 랩 타임 지금 열네 번째 랩 타임인데, 아, 코너에서 살짝 미끄러지는 모습 보였으나 차량이 확 돌지는 않고 다시, 어, 코스로 재진입해서 달려주시고 있는 모습 볼 수 있었고요. 네, 같은 닛산 팀인, 어, 보자, 대쉬 선수. 네, 여기 열한 번째로 달려주시고 계시는 대쉬 선수입니다. 네. 어, 대쉬 사공일오라는 아이디를 쓰시고 계시고요. 강선준, 강성준 선수입니다. 같이 닛산 차량 쓰시고 계시고요. 역시나 서로 같이, 어, 달려주시고 앞뒤에서 서로 같이 도와주시면서 달려주시고 계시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소개를 안 드린 선수가 비엠더블유 에프 삼공삼이공 아이 아이디를 쓰시고 계시는 전병규 선수입니다. 네, 비엠더블유 아이디, 아이디에 써져 계시듯이 비엠더블유 차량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선수예요. 네, 그래가지고 비엠더블유 차량 끌고 가시면서 역시나 팀도 비엠더블유로 선택하셔서 비엠더블유 차량, 어, 타고 계십니다.
도다룡님 천원 감사합니다.
지금 오 위를 랩 타임, 어, 최고 기록 이 분 이 초를 찍으셔서 오 위를 달리시고 계시고요. 그 사이에 지금 안인찬님께서 이 분대를 기록하시면서 안인찬님께서 일 등을 달려주시고 계십니다. 네. 자, 이제 소개를 안 드린, 어, 차량 팀이, 네, 에스터 마틴인데요. 네, 에스터 마틴 팀 소개드리겠습니다.
먼저 애스턴 마틴 차량을 끌고 계시는 드라이빙 라운지 투라는 아이디를 쓰시고 계시는 안혜지 선수입니다. 안혜지 선수. 네. 자기 개인 최고 기록 이 분 육 초대를 이루고 있는데요. 지금 일 등 기록이 이 분대이기 때문에 어, 지금 충분히 랩 타임 기록 뒤집을 수 있는 기회가 아직 충분히 많이 남았다고 판단이 돼요. 솔직히 육 초면은 그렇게 큰 차이도 아닙니다. 네. 자기가 조금만 더 신중히 랩을 돌아주면은 일 초, 이 초 줄일 수 있기 때문에, 네. 지금 비록 십일 등이시지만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다고 생각되고요. 어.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애스턴 마틴의 다른 한 선수, 어, 마승민 선수 보여드릴 텐데요. 레드 뒤에 계시나요? 아, 열 번째로 레드자몽 어, 일일이공이라는 아이디 쓰고 계시는 마승민 선수입니다. 애스턴 마틴 똑같은 차량 끌고 계시고요. 마찬가지로 이 분 육 초를 베스트 랩으로 가지고 계시네요. 네, 이렇게 해서 선수 소개 모두 마쳤고요. 어, 한번 지금 일 등으로 달려오고 계시는 안인찬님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어, 일 등으로 우리 차량 포르쉐, 포르쉐 나인원원,
티에이치 엘유아이에이엠 칠칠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엘투를 누른 상태에서, 아, 그러네요. 아, 이렇게 볼 수 있네요. 아, 꿀팁 감사합니다. 네. 안인찬님과 쿠쿠베이님께서 포르쉐 나인원원 차량을 끌고, 어, 나란히 달려주고 계시는 모습 볼 수 있어요. 아, 아, 네. 여기 이십오 분까지 오 분 남았습니다. 네, 오 분 남았고요. 그, 도착하시면은, 어, 피트에 들어가시지 마시고, 그 출발 라인에서 그냥 서 계시면 돼요. 네, 들어가시면은 안 되고 서 계셔야 됩니다. 도착하신 다음에 이십오 분 지나고 나서. 아, 포인트요? 네, 아, 그래. 포인트에 대해서 저희가 리그전이다 보니까 포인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해드릴게요.
어, 포인트는 이제 열네 명의 선수가, 아, 그러는 와중에 우리 쿠쿠베이님, 베이비님께서 미끄러주시면서 지금 쇼컷을 하시게 되는데 아마 쇼컷 페널티 좀 드셨을 것 같아요. 그쵸? 네, 그쵸. 페널티 삼 초 드셨네요. 네. 네, 설명해드리자면요. 리그 포인트는 열네 명이서 달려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일 등의 포인트가 십사 점이고요. 꼴찌의 포인트가 일 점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선수가 일 점부터 십사 점까지 가지게 되고요. 그 포인트를 가지고 이제 팀 포인트와 개인 포인트를 각각 가지게 됩니다. 네, 예를 들어 드리자면요. 만약 지금 보고 계시는 포르쉐의, 포르쉐 팀의 안인찬님과, 어, 정태환님, 쿠쿠베이비의 정태환님께서 일 등과 이 등을 차지하셨다. 이러면은, 어, 일 등을 차지하신 안인찬님께서는 십사 포인트를 가져가게 되시고요. 개인 리그 포인트를. 정태환님께서는 십삼 포인트를 가지고 가시게 되시고요. 팀 포인트로 두 분님께서 총합 이십칠 포인트를 가지고 가시게 되시는 겁니다. 지금, 어, 보시다시피 한 같은 팀, 뭐 지금 보시고 계시는, 어, 쉐보레, 쉐보레 차량에 김승열 선수가 타고 계시는 이 차량을 똑같은 같은 팀인 쉐보레의 남정길 선수, 미스터 정길 선수도 똑같은 차량을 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이렇게 같은 차량을 타고 계신 분들이 같은 팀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일부러 livery도, 그러니까 livery가 이제 차량을 꾸미는 건데, 차량을 꾸미는 거를 못하게 금지시켜 놓은 이유가 시청하시는 여러분들도 이 차량을 보고 같은 차량이 같은 팀이구나라고 이해를 하시면 편할 것 같아서, 네, 일부러 livery를 이번 지금 첫, 첫 라운드와 이 라운드 경기에서는 livery를 제거해 놨고요. 네, 이십 분 예선이 거의 다 돼가는 라운드, 어, 와중에 거의 마지막 랩이라고 판단되는 와중에 지금 일 등으로 이 분대의 기록을 가지고 계시는 안인찬님이 지금 달려주시고 계시고요. 그 뒤로, 어, 케이지티 코리아 선수, 네, 쿠쿠베이비 선수, S 슈프라, 쉐보레 S 슈프라 선수, 어, 페라리의 피에스아이 씨에이 선수, 어, 비엠더블유의 비엠더블유 에프 삼십 삼이공 아이 선수, 미스터 정길 선수, 에이비씨 더 제이 선수, 어, 제트엑스엘 선수, 드라이빙 라운지, 어, 애스턴 마틴의 드라이빙 라운지 아네지 선수, 어, 고동우 하하 선수, 네, 대쉬 선수, 닛산의 대쉬 선수, 레드 자몽 선수, 애스턴 마틴, 그 다음에 조칠 알더블유 선수가 마지막으로 이렇게 달려주시고 계십니다.
아까 매니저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같은 팀인, 어, 비엠더블유, 어, 요번에, 아, 같은 팀이 아니라 요번에, 어, 대회 기준으로 강할 것 같은 팀으로, 어, 비엠더블유 팀, 어, 케이지티 코리아 비엠더블유 에프 삼십 삼이공 아이 비엠더블유 팀, 그리고 페라리 팀, 그다음에 콜벳 팀이 서로 강할 거라고 해주시네요. 아, 콜벳이 아니라 포르쉐를 이야기하시는 것 같은데, 포르쉐 팀. 네. 네, 레알 마드리드, 바르셀로나, 맨유급으로 이야기하시는, 이야기하십니다. 네. 네, 여러분 이십오 분입니다. 요번 랩을 마지막으로, 어, 들어, 들어가셔서 피트 아웃 안 하시고, 아, pit in 안 하시고 그냥 대기해 주시면 됩니다.
제이 구독했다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출발선에서.
다 멈춰주세요.